아! 아, 아 맞다. 비스킷 배달이 아니라 그거 찍었어야 됐는데. 미니언 해체 분석기가 좀 더 좋아요. 미니언 해체 분석기가 이번에 시간도 빨라져가지고 좀 더 좋아. 설마 뽀삐 변태같이 여기 있진 않겠지. 설마 여기 있진 않겠지. 설마. 그렇지. 그러니까 이렇게 굴릴 때 때려주면 봤지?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평타가 날아가는 순간에 구르기가 되면 스킬이 나간 것처럼 평 이게 인정이 돼. 그래서 개꿀이야 이게. 이렇게. 그렇지. 두 개 먹었죠? 구르면서 이렇게. 그렇지. 아, 이거 씨에스가 왜 안 먹어지냐? 구르면서 옆으로 구르고. 그렇지! 탑베인이 뭐가 좋냐면은 도벽 들고 가면은 킬을 따던 안 따던 상대 입장에서 뭔가 족같아. 왜냐면 나는 돈을 더 벌잖아. 이게 뭔가 더 띠껍다니까? 평타 날라갈 때 옆으로 굴러. 옆으로. 오케이. 이거 돈 끝까지 모아볼게요 이거. 오케이, 풀템 완성. 삼 분의 풀템. 오케이. 옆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오타. 그렇지. 그렇지. 굴러 뒤로. 부패 물약 빨면서 비스킷 빨면서 앞으로 굴러. 그렇지. 더블 킬. 야, 누가 탑 도벽 베인 누가 뭐라 했어. 이 판 내가 캐리한다. 헐 헐. 오케이, 카직스 이거 떨어진다. 잡았죠? 잡았죠? 벽공 잡았죠? 잡았죠? 안 구르면 돼요. 이럴 때 안 굴러오면 돼. 와, 돈 다섯 개 있어. 아, 어떡해. 와, 집 가면 개꿀이겠다. 아, 잠깐만. 이거 이럴 때를 위해서 이걸 모아놨다. 자, 이거 몇 번이야? 육 번? 한, 한, 오 번? 아, 이거 왜 안 돼? 오 번, 하나. 아, 왜 비스킷이 먹어져? 이거 왜 안 돼? 오케이, 백십 원. 나이스. 백십 원. 오케이, 육십 원. 오케이, 육십 원. 오케이, 사십 원은 뭐야? 오케이, 백십 원. 개꿀띠 이거 사가. 약간 방금 내가 노동의 대가를 받은 느낌? 옆으로 굴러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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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앞으로 굴러. 포탑이 얘 때릴 때 한 대 때리고 뒤로 굴러. 그 다음에 한 번 더 치고 가. 그렇지. 때리고 도망가고. 좆됐다. 근데 내가 이겨. 오케이. 침착하면은 다 할 수 있어. 침착해야 돼. 원래 베인 같은 거 하려면은 침착해야 돼. 침착. 원래 롤은 침착해야 돼. 와! 아! 야! 아! 카직스 다섯 번째. 아씨, 카직스 또 왔어. 아, 진짜! 아, 델타자마자 죽었어! 아, 용이라도 먹어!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진짜, 진짜 아무것도 안... 카직스 일곱 번째. 한 번 더 이번에 뒤로 굴러. 그렇지. 그러면서 한 대 더 때리고, 여 이렇게 백궁. 그렇지. 솔킬 각 잡았죠? 그냥, 그냥, 이거 그냥 그거 하면 돼요. 아, 나이스. 카직스 미드에 있는 거 봤죠? 이거 화끈하게 길게 걸게요. 카직스 미드에 있는 거 봤어요. 몰락 빨고 벽궁각 안 주면서. 그렇지. 이거 피하면서.
<clears throat> 탑이 단단하니까 그래도 우리 팀이 조금씩 이득 본다. 이거 육십 원 기다릴까? 육십 원 기다리는 거 개오바겠지? 오십 원인데. 아, 나 롤한지 오래됐는데 이거 좀 안 깎아주나? 아, 기다려, 기다려봐. 그래, 좀만 기다리자. 좀만 기다리면서 우리 팀에서 누가 제일 못하는지 보자. 자, 일단 일 킬 삼 데스, 이 킬 삼 데스, 이 킬 칠 데스, 영 킬 일 데스, 영 어시 뭐하는 애야. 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애고. 아니, 보고 있으니까 화만 나네. 아, 미치겠네 진짜로. 탑 도벽 베인은 내가 어느 정도 탱킹은 해줘야 돼. 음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헤르메스까지, 아, 이거 수은장식기까지 가자. 뭐야 얘. 너 카직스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데 뭐하는 애야? 뭐야? 뭐야? 아니, 집 갈 생각하지마. 원래 베인으로는 집 갈 생각하는 거 아니야. 내가 먼저 이길 생각하면 돼. 어차피 이즈리얼 내가 이겨. 어차피 카직스도 내가 이겨. 카직스 벽공 맞으면 내가 이겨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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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서! 그렇지! 이거야! 이거야! 야, 내가 레드 먹는다. 불만 있는 사람 있냐? 내가 먹는다. 다 비켜. <laughs> 다 양보해줬다. 어차피 수은 있어. 어차피 수은 있어. 그렇지. 카직스부터, 카직스부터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카직스부터. 아, 아, 오케이, 잘했어. 잘했어. 아, 잠깐만. 아, 너무 침착하지 못했어. 아, 내 속, 아, 나도 막, 내가 막 나한테, 막, 막, 막 나한테 막. 원래 롤은 kill death, kill score가 중요한 게 아니야. 항상 말하잖아. 원래 타워 부시는 게임이기 때문에 타워만 잘 부시면 돼. 상대팀 지금 멘탈 흔들려. 슬슬 멘탈 흔들려. 야, 베인 밀고 있으니까 빨리 이니시 걸자. 슬슬 그러고 있어. 슬슬. 게임 끝났어. 롤은, 롤은 킬 데스 안 중요하다. 롤은 타워 부시는 게임. 음, 수고요. 존나 캐리했다. 손풀기로 이 정도 해줬다. 가뿐하게 캐리해줬다 그냥. 아, 이건 솔직히 내가 나한테 칭찬 주고 싶다. 이거는 왜냐면 상대팀 입장에선 진짜 존나 빡치게 운영한 거야 진짜로. 어쨌든 내가 한 명씩 데려갔는데 누가 나한테 한 명 오잖아. 그러면 우리 팀이 계속 사 대 삼이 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역전한 거야 진짜로. 얘네 아까 킬 스코어 개 하, 베인아 수고했다. 거봐. 근데 왜 명이 아무것도 안 주냐? 내가 물론 내가 물론 화려하게 뭐 엄청나게 막 슈퍼 세이브 솔직히 한 번은 했어. 한 번은 했고, 내가 엄청나게 화려하게 막 막 다 잡아가지고 막 팡팡팡 슉 굴러가지고 탕탕탕 굴러서 탕탕탕 막 이러진 못했어. 근데 그래도 내 할 일을 충분히 다 해줬어. 진짜로 충분히 잘했어. 오케이. 당분간은 일단은 탑 도벽 베인은 묻어둬야겠다. 음.